안녕하세요, 김선녀입니다.
신받기 전에 어떤 상태였어요?
네.
뭐 제가 얘기를 듣기로는 제가 그 은둔형 외톨이라고까지 <laughs> 얘기를 드린 것 같은데 그 당시 어떻게 살았으며 어떤 계기로 이제 호산 신보배 선생님 알게 됐고 이렇게 오셨는지.
틀린 말 아니에요. 선생님께. 제가 원래 어릴 때부터 이제 사람이 없이 외로움으로 이제 저를 쳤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 돈 벌고 내려오면 사람 없고 누워있고, 올라가면 누워있을 돈 벌고 내려오면 사람 없고 <laughs> 혼자 누워서 울고 이랬는데, 이제 호산 선생님께 점사를 보러 가기 전에는 진짜 절정에 이르렀어요. 절정에 이르니까 이게 다른 것도 나타나더라고요. 막 사람이 없어서 어차피 화낼 데는 없어. 화낼 데는 없는데 이제 누워 있다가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그때는 이제 일을 하다가 누운 상태인데, 일이 이제 난 진짜 일을 할 수 없게 됐나? 그 순간이 왔나 하고 이제 책상에 일을 좀 해보려고 하루는 딱 앉았는데, 그전에는 그런 반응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손이 갑자기 이렇게 크로스가 되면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지 마라라는, 그러니까 일하지 마라라는 걸 꼭 간접적으로 누가 손으로 표현해 주듯이. 그래서 이러고는 메스꺼운 거야. 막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로 뭐가 나올 것 같은 그 메스꺼림. 근데 그 책상에서 딱 일어나고 다른 데로 가버리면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헉! 일을 못하나? 아예 일을 할 수 없나? 또 앉아봤다가 또 일어서 봤다가 또 밥을 먹어봤다가 다시 책상에 앉아봤다가 이제 아, 난 책상에 앉을 수 없다. 나를 일을 못하게 한다. 누군가가. 근데 이제 그때 가장 많이 들었던 생각이, 저는 우리 집에 귀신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항상 우리 집에는 저 화장실에 귀신이 있고 저기에 귀신이 있고 뭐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는 귀신의 노름인가 보다. 이제 나를 일을 못하게끔 잠식을 하나 보다. 이 생각까지. 신이라고 생각 안 했다니까 그때도. 왜냐하면 호산 선생님께 갔을 때 신이란 말을 이해 못할 정도로 나는 그쪽으로 내가 간다는 생각을 하지를 않았으니까. 근데 진짜 희한한 경험이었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근데 유튜브를 보고 누워있으면 가장 편한 거예요. 가장 편안하고 그나마 그러니까 눈물이 막 나고 선생님 얘기를 들으면 눈물 나고 <laughs> 저렇게 왜 저러셨을까 막 이렇게 울지만 그래도 재밌으니까 그게 끝까지 봐주고. 그러고는 이제 그러면서 6개월을 누워 있었어. 진짜 난 6개월이 간지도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6개월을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가기도 싫어. 왜냐면 이게 너무 싫어서. 그래서 일을, 아, 이제 쉬는 기간인가 보다 하고 이제 6개월을 누워 있는데, 다른 증상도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 막 온몸이 빨개져. 온몸이 빨개지고는 몸에서 열이 터질 것 같은 거예요. 그게 그 증상, 그게 딱 나타나고 나면 이만큼 얼굴이 붓는 거예요. 화장실 가면 이만큼 붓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린 말이 그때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얼굴을 화장실에서 거울을 봤는데, 아, 인간의 얼굴이야. 이제는 진짜 사람이 아니다. 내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할머니가 그때 그러셨어요. 정신 차리라고. 얼굴이 다 썩었다고. 얼굴이 이제 다 썩는, 아, 이게 썩는 건가? 할머니 귀신인가? 아니면 나에게 늘 들리는, 한 번씩 들리는 할머니 목소리인가? 그러니까 얼굴이 썩었다. 딱지를 않아서. 그 말이 그때 나온 거야. 이렇게 부어있을 때. 그러니까 그러지. 가슴 쿵덕쿵덕쿵덕 뛰지. 그리고 이 방해를 들으면 지금 이게 법당이잖아요, 감독님.
네.
근데 이 방을 차지할 만큼 큰 슈퍼 침대가 있었어요, 이 방에. 이제 이게 안방이었으니까.
음,
난 여기 TV도 관심 없고 TV가 없는 집이니까 그냥 이 방은 그 큰 침대에 그냥 자는 방인데 여기서 잔 적이 없어요, 이 침대에서. 이 큰 좋은 침대를 사놓고 전 잔 적이 없거든요. 여기 이 집에서 8년을 살았는데, 근데 그날 말이 들렸어요.
왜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이제 이 방에를 들어왔는데 이제 뭐 얼굴은 붓고 뭐 날리고 뭐가 이게 뭐가 이상하게 계속 돌아가는 거야. 쿵덕쿵덕쿵덕 하니까 유튜브 못 보고 있겠고, 그러니까 집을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이 방에 딱 들어오니까 침대를 갖다 버리래. 침대를 갖다 버려야 된다라는 말이 들려. 근데 이거는 뭐 할아버지 침대를 갖다 버려라, 침대에 귀신이 붙었다, 이렇게 들린 게 아니에요, 감독님. 그냥 내 머리에 누가 넣어주는 것 같은 느낌. 당장 침대 갖다 버려라, 침대에 귀신 붙었다 이러는 거, 이거랑 화장실에도 여자 귀신 있다 이 말이랑. 근데 난 그때 화장실에도 여자 귀신 있다는 말에 그냥 주저앉았어. 왠 줄 알아요? 화장실에 여자 귀신 있다고 내가 생각했었거든.
음,
<gasps> 그러면서 이제 아, 이게 그러니까 이제 완전 정신병자 <laughs> 이제는. 근데 요즘은 뭐 정신건강의학으로 나가잖아요. 옛날에야 정신병이었지.
네.
그러니까 아, 병원 가야 된다, 병원 가야 된다 이러고는 이제 이게 또 내리잖아요. 이 막 벌겋고 부어오르는 게 내리면 또 선생님 유튜브를 편안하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호산 선생님 유튜브를 꼭 집에 틀어놔야 된다는 거. 그러면 그걸 꺼버리잖아요. 그럼 난 더 심하다는 생각, 내 생각일지 모르지만 내가 더 심각해진다는 생각. 근데 선생님께 울려 퍼지고 있으면 괜찮다, 좀 덜하다.
그런 게 이제 막 심해지면서 난리가 나 있는 상태에서 이제 밥 먹다가 저기 기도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제 예약을 한 거예요.
음,
근데 그런 증상은 전혀 없었어, 그전에는. 근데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 침대를 버려야 한다. 귀신이 붙었다. 이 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에 여자 귀신이 있다. <gasps> 저기 여자 귀신 있는 거 내가 느꼈었는데 진짜였나? 누가 이런 얘기를 하지? <laughs> 이렇게 된 거. 이렇게 이제 심각해지니까 아, 뭔가를 해야 된다. 근데 이제 그때 내가 저기 기도를 가야겠다 이랬을 때 기분이 좋았던 게 왠지 저기 기도를 가면 이런 현상들이 좋아질 것 같은 기대감이 되게 컸었어요. 점사도 점사지만 선생님께 점사도 예약하고 그럼 기도도 예약해 주세요 이렇게 예약을 딱 끊고 전화를 딱 끊고 나니까 아, 왠지 거기서 기도를 하고 나면 뭔가 좋아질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게, 그러니까 그날부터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서 기분이 좋은 거야.
음, 음,
왠지 그 날짜를 기다리면서, 날짜를 근데 많이 기다려야 했어요 사실.
음,
근데 이렇게 이렇게 기분이 좋더라고. 근데 다음날 전화가 와서 날짜를 앞당겨 주셨어요.
음.
빨라졌어 더. 그리고 이제 그때가 그 전까지 또 유튜브를 열심히 보면서 선생님 점사 날까지는 요렇게 또 심한 건 없었어요. 계속 선생님 것만 보고 밥 먹고 자고, 잘 때도 틀려 있어야 돼. 잘 때도 절대로 잠잘 때 꼭 틀어놔야지 잘 자는 느낌?
은둔형 외톨이 맞는데요.
<laughs> 히키코모리는 일하러 안 가잖아, 돈 떨어졌을 때. 히키코모리는 그냥 집에 있잖아.
아, 그래도 어떻게
근데 난 시기가 딱 되면 돈 번다니까. 사회생활 잘하고 사람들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야 이런 소리도 해 나보고. <laughs> 히키코모리로 몰고 가고 싶으신 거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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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리고 왜 이 방만한 침대를 혼자 살면서 샀을까?
내가 지금 생각하면, 지금의 생각이에요. 그런 생각 그때 해본 적도 없지만, 왜냐하면 이런 쪽을 믿지도 않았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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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생각하면 그 침대를 산 사람이 내 속에 있었던 어떤 누군가인 것 같아. 내가 산 게 아니라.
음. 아, 그 잡신들?
예, 왜냐하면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그냥 진짜 비싼 큰 침대일 뿐이었어.
음,
정말 그냥 내 스타일도 아니고 할아버지 같은 침대였어요. 그러니까 그 침대에 뭐 따라 들어온 건지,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늘 얘기하시는 목실이 제대로 거기 누워 있었나 보지 뭐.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신기한 거는 내가 그 침대에 잔 거를 횟수로 센다니까요.
음.
신기하죠. 그러니까 나도 자기 싫었나 봐. 그래서 안 자고 그냥 우리 침대는 거기 계속 있었어, 이 방에. 그러니까 이 방은 뭐야, 쓸모가 없는 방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 귀신이 또 저 안방, 이 안방 화장실에 여자 귀신이 있다는 생각에 내가 안 썼기 때문에 이 방과 저 화장실은 거의 청소만 하고 그냥 다시 나가는, 비어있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존재했을까?
저 여자 귀신.
<laughs> 그랬겠지. 뭐 이제 내가 섬찟섬찟하게 씻지도 못하겠으니까 그 여자 귀신이.
음,
근데 느낌은 저기 여자 귀신과 이 침대에 붙어 있는 귀신이 다른 것 같은 느낌으로 들렸어요. 이 뇌로 머리로 들어올 때. 그때 무서웠어 진짜. 쌤한테 찾아가기 전에 진짜 무서웠어. 절정이었어, 절정. 그래서 나는 진짜 감독님, 난 그래서 진짜 기도로 다 들어왔나 봐. 그러니까 막 이제 못 참았나 봐, 안에서.
음,
그죠? 그러니까 기도 가서 다 들어오셨다고 생님께서 말씀하시지.
음.
너는 아예 기도 때 다 들어왔다고.
기도 때 빠진 잡신이 5명, 5개였고, 어, 여기 집에 화장실이 2개니까 총 7개네요.
네. 네.
잡기가 주변에 있는 잡기가.
그렇네.
어.
근데 더 웃긴 건 감독님, 그 말 듣자마자 그게 누구의 말일지 모르잖아요. 난 그때 신도 안 받았고 신이 뭔지도 모르고 우리 생님께 갈 때도 요쪽으로는 생각도 안 했기 때문에 나는 점사를 보는 입장에 유튜브만 6개월 봤죠. 근데 침대 드러낸 거 아세요, 저? 신기하죠?
혼자 들었다고?
아니지. 사람을 불러서 이 침대 내달라 하니까 헉! 이거 제가 가져가면 아저씨 가져가시면 안 돼요, 절대로. <laughs> 큰일 나요.
나 아무 놔두죠 뭐 지 운이지 뭐.
근데 드러냈어요, 돈 주고.
음,
그리고 이제 써서 붙였지. 아파트 가서 이제 폐기물로 돈 주고.
음. 아마 그 저 중고
근데 그러고는 이 방에서 잔 거 알아요? 근데 그러니까 폐기물을 써서 이걸 붙여야 되잖아. 얼마 얼마.
예, 예, 예.
그걸 붙이러 갔는데 없어.
들고 가셨네.
그래서 이제 환불 받았어요.
음,
가서 관리실 가서.
그분은 유튜브 보면 아 이러시겠는데? <laughs> 그분 들고 가신 분 유튜브 보면 깜짝 놀라시겠는데?
이 영이 맑으시면 거기에서 자면, 아, 여기 자면 안 좋다라는 걸 아실 텐데. <laughs> 아무튼 절대 그러면 안 되지.
네.
그냥 어디 바로 가져가셨겠지, 처리하시는 분들이. 자, 오늘은 제가 신을 받기 전에 선생님 유튜브를 6개월 이제 보게 된 걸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렇게 이제 되기까 선생님을 무속을 믿지 않던 제가 선생님을 찾아가서 기도까지 하게 된, 그러니까 신의 풍파의 절정에 달한 얘기를 <laughs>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얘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